오셨는데요? 아, 이제.
일로 와, 저 사진 한 장 찍고. 사진 한 장 찍고. 왜? 사진 한 장 찍고, 그래도 기념으로.
아, 좀 붙어서 열어, 옆, 옆에서 열어줘야지 날씬하게 나오지.
자, 자, 자.
그렇죠.
아우, 담배 냄새야.
붙어, 붙어. 내 담배 계속 폈어.
담배 냄새야.
계속 폈다.
아닙니다.
한 보자, 오늘. 한 백한 이십. 아, 시끄러워, 이씨. 시성하는데.
아, 나 눈 좀 뜨라니까.
어, 누가 쳤어, 이거?
와, 그렇죠.
오른쪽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예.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오,
Oh yeah!
오비! 아, 좋아.
예.
오비?
오비. 라거.
자, 오비 멀리 간다 주십시오. 그러면 안 되죠.
왜 안 돼? 아, 오비라며.
Good shot!
화이트 삼 번입니다.
지금 시니어인데 화이트 가야지.
오시, 오시경님이 화이트 뒤에서 튀는 게 말이 됩니까? 그렇죠.
그렇죠?
와, 씨, 주영이 공 존나 가는데?
와우, 예.
야,
자, 화이팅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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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범장님 화이팅.
형님, 어제 버디 내고 연달아 맞고 칠백 원 나갔어, 배우고.
예.
음, 뭐, 그거, 뭐, 좋은 징조야.
자, 이제 출발했습니다. 다섯, 다섯 시 반경.
아야.
오, 힘난다, 이거. 와우, 힘난다. 오. 아, 좋다. 오, 나이스. 나이스 바. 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 너무 달리시는 거 아니에요?
와. 샌딩 파네. Nice. Nice 파. 와. 와, 뭐. <laughs> 야.
컨닝을 바로 해보네, 그냥.
나이스, 아야! 우와! 야. 두 번째, 여기. 쭉 끊어가야 됩니다. 한번 여기 끊었다가, 이렇게. 제. 나이스. 아, 짧다, 짧다.
홈런, 홈런, 홈런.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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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출발을 파파로 달리시는 게 힘든데. 야, 야.
열 번 치면 백 개 밑으로 치는 게 한 두 번 정도 나옵니다.
아, 파쓰리네.
얘는 거의 그냥 말아야
세 번째 홀, 파쓰리.
베트남도 봐.
백육십팔 야드입니다.
노랭이로 장난을 좀.
자,
자,
야, 너무 잘 친다.
와, 도로는데?
그러게요.
뭐야? 이분 왜 이래, 오늘?
붙었는데?
어?
와, 와, 예?
이거 왜 이래? 야,
핸디 신고를, 야.
상당히 오늘 벌금 내겠는데?
더 이상
아,
어제 두 병만 먹을 거를 세 병 먹어가지고 술 취해야지.
분량도 될게 유연성 확보가 되신 것 같은데요.
샤.
샤?
아, 끝에 돈다.
아, 돌아. 야.
샤?
오, 왜 이래? 넘어가나?
한 번만 가라.
어, 넘어갔어.
아, 넘어갔어. <laughs> 넘어갔어. 와, 벌금, 벌금 내셔도 기분 좋으시겠습니다.
아유, 매우 좋습니다.
예?
<laughs>
<laughs> 야, 이거 버디 찬스인데? 예? 파파에 버디로 가시면 이거는 뭐 대박이신데? 와.
아, 좀만 더 밀었더라.
왜 이래?
Nice 파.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보고 살짝 굴려요. 많이 보라고 그랬잖아, 많이.
Nice 파.
아,
짧았네. 이거를
정우평 대충 갈것 같아요.
오리 이빨 잡고 있는데 오늘 뭐 방목을 간 게 오리 먹으러 간대?
세 번째 파파요.
오려.
오, 진짜.
자.
아, 왜 이래?
오늘 기록 하나 세우실 듯 한데요.
와,
오늘 기록 나오겠다.
원래 핸디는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언제나.
공을 못 봤다. 어디로 갔노?
우측으로 밀렸습니다. 조금 우, 우측으로 갔네.
Good shot.
오, 우측, 어, 우측 밀렸다.
Ừ, đẹp rồi, gần cổ green.
아우, 떨어졌다.
내리막이 무서워졌어요.
어, 아, 잘 떨어졌어. 그래서, 이제, 저희 물 건너서 이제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물 건너가야 됩니다. 자, 자, 아, 제일 좋은 데로 갔네.
서버 선수, 서버 선수군이 그, 저 하노이 선수군인데.
어, 맞습니다.
<laughs>
야, 벙커 딱 앞에 섰다. 난 벙커 쪽으로 너무 쫙 잘 가길래 <laughs> 빠진 모양이야.
Good shot.
자, 아, 위치가 제일 좋다. 자, 조금 짧아.
한 클럽 길게 잡았어요. 오이씨.
아, 짧았어. 예, 스무스하게 그냥 깨끗하다.
응. 상아. 나도가 뒤탕 치라는데 뒤탕 치라.
자.
자.
자, 백육십.
예,
아, 짧아.
Wow.
아, 짧아.
Nào, ok.
예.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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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Nice.
야.
난 처음에 이게 전체 내리막이라고 생각했는데, 내리막이네.
Nice.
Wow.
Wow.
아, 예.
Nice. Nice 파.
Good shot.
Anh sao thế?
샷.
나이스.
Nice.
어.
응.
아, 이것도 크네.
똑같이.
예.
이렇게 촬영을 하셔서 이제 편집을 하시는 거죠.
예. 그게 일입니다, 사실은 편집이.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네.
Nice on.
생겼네.
야우.
오른쪽이다.
아, 오른쪽이다.
야우.
본대로 가버렸어.
야우, 벙커가.
아!
<laughs> 야, 저게, 저게 더 골치 아프다, 저거.
어!
차라리 벙커가 나은데.
야, 내려,
저게 더 골치 아파.
<laughs> 차라리 벙커가 나아요.
내려왔어야 되는데. 예.
또 저기 쓰냐고.
자.
자,
짧아, 짧아.
잘못 맞았죠?
nice on.
잘랐는 게 딱 맞다.
아니라, 많이 짧았지.
Good shot.
자.
야, 좋다.
아, 좋다. 야, 이거 붙었다.
홀인원?
야, 좋아, 좋아.
Nice.
Nice.
아. Nice. 야.
아니, 서울이 어프로치가 좋네.
야, 잘 빠졌다. 잘 뺐다. 오케이, 오케이. 잘 뺐어.
이 이상 잘 칠 수는 없다고 봅니다, 저는.
그럼요. 어, 잘했어요, 이게. 잘 뺐다.
와, 안 간다.
아, 오르막이 세요. 이번에는 오르막이 셌다.
예. 안 간다.
아, 예, 나이스 파. 샷. 샷. 잘 갔다. 아, 벙커야?
Không băng cửa anh ạ. No băng Ok ạ.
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Lên.
아,
Lên. À.
왜 안 가지?
셌다, 셌어.
Đẹp trai ở, ở Anh.
대자 여러. 응?
<laughs> Trông mặt kìa, mắt hai mí à? Anh à, em xem, em xem, đẹp trai.
응? 어? 다시?
Ui ôi, đẹp.
야. 왜 대자야?
Đẹp.
대박.
Đẹp.
대박.
Cái này đẹp. Anh à, thẩm mỹ à?
응? Đẹp trai.
Đẹp trai.
아잉, đẹp trai mà.
Đẹp trai.
까만. 자, 후반전 스타트입니다. 우측은 오비, 이건 해저드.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아, 안 된다.
어? 예, 먼저 치지. 예, 샷. 자, 세컨 백삼십오 야드 피칭 한번 쳐보겠습니다. 제 채널님 참고 십입니다. 십이. 오, 땡겼다.
아.
아. 자, 두 번째 후반 두 번째 홀입니다. 파파이브. 다 바로 날아가면 됩니다.
아니라 우리가 만약에 우리는 이쪽으로 저쪽에서 주잖아. 저쪽에서 바꾸면 되라고 그러고 우리
자, 쓰리. 오 번 파쓰리. 한 백팔십 야드 되겠네요. 앞으로 당겨놔가지고 엄청 밀립니다, 근데. 파쓰리 백팔십 야드입니다.
아, 이거 완전.
너무 오래 기다렸어.
네. 아, 너무 오래 걸렸다. 어우, 짧다.
오른쪽 비란드.
야, 벙커다.
오른쪽 피난.
Good shot.
내리막 무서워.
Ờ, nó sao mà
어, 좋다.
아, 또 돈다.
아, 거기서 도네, 끝에서.
thấy hẳn cái vòng xanh.
Nice! 아우, nice 파. 예, 감사합니다. Nice. Nice 파! Nice 파, nice 파! <laughs>
일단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아, 아, 버디 해야 샤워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유, 밤에 샤워고 저거 버디하면 당에 들어서 찢어야죠.
아, 그런가요?
나이스.
Nice! 자, 오른쪽 오비 위에 해저드고요.
여기 돌아서 들어 건너가고 치더라고.
자, 엄청 뜨시네.
아, 뭔가 집 들어.
자, 아, 런까지, 런. 런까지. 아, 예. 자, 아, 어, Good shot. 아, nice.
Anh ơi,
아, 버디 나온다, 버디. 버디 나옵니다. 와. 어.
올라왔다.
어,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어제 수면을 못했어.
Lên đi, lên đi, lên đi.
야, 그렇게 짧네. 아이하. 야, 저기 안 떨어졌네.
야, 글로 가도 안 한다.
아, 세다, 세다. Nice 파. 어, 연속 파, 연속 파. 어, 이제 살아나, 이제, 이제.
평생한테 욕먹을까봐 무서워서.
<laughs> 야, 거의 네 가지, 네 가지 안 되네.
그죠?
어, 이렇게, 그 잘라가서 가면 되네.
갈매기 제가 했잖아요. 아까 오비라고.
성공, 성아.
Sướng. Nè.
야, tại sao ở đây sống? 어.
Tại sao hả anh? Mát.
Em của vấn đề tại sao ở đây sống à?
Ơ mát mà.
Mát à?
Nè.
Tại sao 아까 측노이라 sống mà?
자.
자,
자,
자, 파파이브 여기서 일로 넘어갑니다.
고래인디.
저서 갖고 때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이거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제 two on try 보고, 그 대신 못 넘어가면 오비잖아요. 아, 벙커다, 벙커.
벙커 벙커 사이.
오,
An toàn thế.
안 돼.
안또한. 자, 방향은 저로 가는데.
Ôi. An toàn.
안 돌아?
Ôi rồi ôi.
아,
Chắc có gì rồi. Ui giời. Quá. Ok.
아, 안 돌아, 안 돌아. Good shot. 와, 잘 돌았다. Nice, nice.
Good!
오, 잘 돌았네, 진짜. 들어가.
세다, 세다, 세다.
세다, 세다, 세다. 오. 자, 파쓰리 후반 여덟 번째, 백사십칠 야드. 저는 어, 구 번으로 한번.
Good shot.
흰빨인데요?
예. 어, 나이스. 내려온다, 내려와. 나이스. 아.
아이, 자꾸 대가리 때리냐?
음. 백, 백. 아, 안 들어갔다.
야, 잘 쳤다.
버디, nice 버디! Nice 버디! 와!
아이고, 한 개.
이야, 아, 예, nice 버디!
나이스 버디 형님 리모컨 멀다.
<laughs> 리모컨, 리모컨, nice 버디. 이야. 이야, 잘 떨어졌다.
잘 쳤어.
예. 자, 스카이 코스 마지막 파포. 이게 좀 롱 홀입니다. 이게 지금.
내가?
자, 마지막 홀.
몇 개? 스물.
예.
오케이.
야? 오십 원 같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 나 두 번 죽이는 거지.
넣으면은 우리가 이기고 못 넣으면 탄다.
이기고.
아, 그래요?
응. 나이스.
Nice! Nice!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잘 되었습니다.
아, 예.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잘 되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그래도 세 자리 안 쳤습니다. 두 자리.
아, 예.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야, 밥이, 밥이요, 일단인가?
연필해요.
아, 뭐가 몇 피야? 뭐 짜이, 몇 피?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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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뭐, 아, 예.
그래서 그 공주에 있다는 오비래.
예.
칠에 인상 빡 그래. 하이 쳤어요. 공격했다는 생각이요. 못 봤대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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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공짜.
후반에 잘 맞았는데 후반에 얼마나 안 맞았길래 백만
아니, 열받아가지고, 여기 맞춰가지고, 아. 아유, 그것도 꼴찌하고 오셨어요? 아이고, 좋아.
앞으로 저기 나보고 공치자고 오라고 하면
오, 안녕하세요. 신가이. 소호, 소호, 소호. 자, 오늘은 미딩요 토종 삼계탕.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삼계탕 괜찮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요? 어, 음, 일로 왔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많이 주십시오.
이거 주야 먹지.
어, 예.
제가 아까 샤워장에서 다 둘러봤는데 가장 큰 분은 장백님이 일 등입니다.
가슴 나 못 봤어.
<laughs> 어우, 대물이십니다.
대물? 아, 나 못 봤어.
어,
그런 얘기 하면 되나?
아.
선생님이 좀 이제 항상 이렇게 좀 가만히 계셔.
와, 깜짝 놀랐어요. 아니, 평상시가, 예.
야, 전투시에 중요한 거지.
설마 형님, 나는, 나는 자라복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안 돼요.
아, 정답입니다. 예.
그 검색해야 되기 때문에.
아, 진짜. 전투, 예, 맞습니다.
아, 나는 자라복이다, 이런 거 안 됩니다, 형님.
예. 전, 전투, 뭐, 뭐.
자, 우리 모임의 발전을 위하여.
위.
이하여! 아, 예.
엄마 오빠 씨.
이거 마셔, 마셔야지.
못 참, 못 참이죠. 기본입니다. 이거. 못 참, 못 참, 홍사의 공백.
아, 못 참, 못 참.
아, 나. 어, 야, 오늘 조건 형님이 설거지 시켜놓고 우리 가면 되겠다. 내가 설거지 할게.
아.